이천이십일 년에 내국인 이혼율이 오십이 점 팔 퍼센트. 그러니까 한마디로 열 명 결혼하면 다섯 명 무조건 이혼. 국제결혼 이혼율은 사십칠 점 삼 퍼센트.
So we are stronger than Korean Korean.
그치, 한 오 퍼센트 정도? 한국이 영 점 칠 명이래. 한 명도 안 낳는다는 거야. 프랑스의 출산율은 이천이십이 년에 일 점 칠구 명.
Generally, we have like two babies by mom.
그러니까.
Or more.
근데 프랑스는 육아휴직 이런 거 없잖아.
삼 개월만, 응.
삼 개월밖에 없어요. 맞아. 애기 낳아도 여자들 삼 개월이 맥시멈 아니야?
응, 막, 맥시멈인데, 응.
그 맥시멈이죠?
구독, 좋아요, 알림부터 해주세요.
À qui? À Rosa?
Oui. Son père, en fait, la, non, en fait, la maman, il est tombée amoureuse d'un autre garçon.
Mais une autre, il, il est tombé amoureux d'une autre dame. 아,
무슨 얘기하고 있어?
이혼.
<clears throat> 이혼? 갑자기 왜 이혼 얘기를 하고 있어?
그냥,
그냥? 왜? 갑자기 왜?
그 프랑스에 그 솔라 친구, 친구 있어요.
엄마랑 방금 전에 얘기한 게 들었는데 너 혹시 이혼이 뭔 줄 알아?
어, 봐봐.
이혼이 뭐야? 음?
잠깐만, 잠깐만.
아, 이혼을 그걸로 표현해 볼 거야?
어, 이게 아빠야.
응,
음?
이게 엄마야.
음?
이렇게 같이 살고 있어.
음?
그래서 아기 나왔어.
응.
오케이.
근데 갑자기 어, 엄마가 얘랑 같이 살게 되었어.
음.
얘랑 사귀었어.
얘랑 사귀었다고?
어.
<laughs> 어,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아, 헤어졌어?
어.
아, 엄마가 얘랑 사귀어가지고?
아.
응.
아, 그 아빠는 그럼 어떻게 된 거야?
아빠 혼자 산 거지.
아빠 혼자 살아야 돼? 아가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아기? 아빠, 엄마랑 같이 살아야지.
엄마가 같이 살아가? 왜, 왜 그렇게 되는 거야?
그냥 엄마가 책임져야 되니까.
엄마가 책임져야 돼? 근데 이혼한 게 엄마 때문에 이혼한 거잖아, 그러면.
아니야.
아니야?
아저씨.
왜?
<laughs>
왜 아저씨가 오라고 왔으니까.
아, 그 아저씨. <laughs> 아, 결과적으로 잘못한 거는 아저씨다. 아가는 어떻게 되는 거야?
아기?
음.
이 주일 동안 엄, 아빠를 못 보고 이 주일 동안 엄마 못 보고.
응.
아, 번갈아 가면서 본다?
어.
그래도 괜찮을까?
괜찮아?
괜찮아?
어.
크리스마스 두 개, 생일 파티 두 개.
두 번, 두 번?
어, 두 번 되고.
응.
만약에 엄마 아빠가 이혼을 해. 그럼 어떨 것 같아?
그럼 다시 붙게 할 거야.
다시 붙게 할 거라고?
어. 엄마 머리카락, 아빠 머리카락 붙일 거야.
음, 합치시켜버릴.
<laughs>
아빠 머리카락도.
이렇게?
그리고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사는 거야.
아바타냐? 아, 둘이 연결시켜 놓은 거야? 아, 그렇구나.
알았나?
음, 알았어.
오케이, 알았어. 졸라?
응.
이혼을 하는 거는 슬픈 일일까?
응.
왜 슬픈 일일까?
다른 사람이 그 사람을 좋아해가지고 가져간 거잖아. 그러니까 사람, 사랑하는 사람이랑 헤어지는 거잖아.
그런 이유 말고 그냥 헤어질 수도 있잖아.
그런 경우에도 슬프지.
왜 슬퍼?
봐봐, 민또 경또가 있어.
음, 민또 캐릭터가 누군데?
민, 어, 민또 경또.
아, 유튜버?
어, 그, 걔들도 그렇게 됐어.
걔들 어떻게 됐는데? <laughs> 음, 음,
봐봐. 민또가 경또한테 뱃살 많다고 놀려가지고 민또가, 어, 경또가, 경또가, 말을 왜 안 해?
음. 뭐 읽고 있어? 가정통신문을 왜 읽고 있는데? 별로 학교 가정통신문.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그 요즘에 그 인터넷에서 그 국제 부부들이 그 이혼 많이 했어요.
맞아요. 음, 적어도 저희가 보는 채널들, 한일 커플, 그리고 그 체코랑 한국 커플, 국제 부부들, 국제 부부죠.
응, 응,
국제 커플, 이혼한 커플이 많아서 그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응, 응. 왜 이혼했어요?
어, 왜 이혼할까?
응,
왜 국제 커플들이 이혼을 하는 걸까?
응. 이런 생각 했어요.
어떤 생각했어요?
문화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문화 차이가 있어서, 아, 어떤 부분이 문화 차이가 있다고 생각해요?
응, 다 사실은.
다 모든 것들이 우리도 같이 살면서 문화 차이를 많이 느끼고 있어요?
응. 그,
어.
어.
어, 너가 뭘 아냐? <laughs> 문화 차이 있는지 너가 어떻게 알아?
네 문화 같잖아.
있어?
문우.
문어.
너.
<laughs> 몰라.
음, 그리고 그 바람 피난 예.
바람 피는 경우, 바람 피는, 바람 펴서 헤어지는 경우.
음, 언어.
언어?
첫 번째 언어.
아, 맞아. 언어가 좀 크긴 하죠.
언어 제일 힘들어요.
맞아, 언어가 제일 힘들죠.
어, personality?
음,
한국어로 뭐예요?
엄마 아빠도 그런,
personality?
성격.
엄마 아빠도 이 화난 적 있어.
성격 그 다르다. 성, 성격?
음, 성격.
성격, 성격 많이 다르, 달라요.
국제 커플들이 어떤 차이로 이혼을 많이 하는지 뭐 이런 내용을 좀 찾아보니까, 아, 인터넷 찾아봤어요.
음. 어디? 인터넷. 응.
의사소통, 그 언어, 문화적인 차이, 이거 우리 둘이 얘기했던 게 첫 번째, 두 번째로 나왔고요.
아, 응. 아, you see? 응. 응.
가족 관계의 어려움, 이게 세 번째로 나왔어요.
아, 음. 시어머니, 아, 어, 어, 어.
어, 시댁이랑 그 다음에 그 가부장적인 그런 제도 이런 거 때문에 좀 힘들다.
응.
그리고 경제적인 거, 경제, 그 financial,
형제 뭐예요? 아, 아, 파이낸스. 이거, 이거 그 국제 부부만 아니에요.
음, 뭐 국제 부분만은 아니죠.
다 부부예요.
그쵸? 다 그렇긴 하죠.
응.
그리고 외도, 외도는 이제 cheating, cheating 하는 경우 discrimination from a society, 어, like 차별, 어, 사람들의 시선 같은 거, 그러니까 좀 다른 외모 이런 것 때문에 사람들은 국제결혼의 이혼, 이혼율이 내국인 간 결혼의 이혼율보다 낮은 것으로 나타났다.
아, 치팅? 응. 아, 스트레스 많이 받았, 마- 예. 어,
이천이십일 년에 내국인 이혼율이 오십이 점 팔 퍼센트. 그러니까 한마디로 <laughs> 열 명 결혼하면 다섯 명 무조건 이혼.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그럼 지금으로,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삼 년 전이지?
<gasps> 응.
한국 사람끼리 결혼. 근데 국제결혼 이혼율은 사십칠 점 삼 퍼센트.
음, 음.
조금 낮아요. 그나마.
So we are stronger than Korean Korean.
그치. 한 오 퍼센트 정도 저희가, 저희가 이제 수치상으로는 저희가 더 이혼을 안 할 확률이 높습니다. 아, 근데 좀 놀랬어. 왜냐하면 이 정도로 한국 사람끼리도 이혼율이 높은지는 좀 처음 알았네.
음, 음.
근데 프랑스는 결혼 자체를 많이 안 하지 않아?
많이 하고 있, 많이 했어요.
팍스 거의 대부분 하는 거 아니야?
조금 그 팔, 팔 퍼센트?
팔 퍼센트?
어, 박스, 어, 어.
팔, 팍스가 전체 백 퍼센트 중에 팔 퍼센트?
그 결혼, 결혼해서 그 칠, 칠십 퍼센트?
어, 칠십 퍼센트가?
응, 칠십 퍼센트?
음. 알았어, 알았어.
어, 알아.
미안해, 미안해.
어. So we got married a lot.
음.
We divorced, of course, but not that much.
음.
음.
그러면은 프랑스에 그 한국처럼 국제 결혼하는 비율이 많나?
많이 있어요.
많이 있어요?
응.
얼마나 많이 있어요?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어.
그러니까 그게 인종 간 아니면 나라 간
근데 아빠, 근데 내가 뭐
둘 다.
둘 다 거의 프랑스 사람들끼리 연애를 하는
응. 요즘에 그 프랑스, 프랑스 사람 없어, 없어요.
거의 다 없어요?
응.
어, 그래도 프랑스가 막 영어를 잘하고 이런 나라가 아니잖아요. 같은 프랑스권 나라 사람들이랑 결혼하나? 그럼 우리 출산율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볼까?
출산? 응.
출산율, 애기 낳는 비율.
응.
한국이 영 점 칠 명이래. 한 명도 안 낳는다는 거야, 결혼하면은. 프랑스의 출산율은 이천이십이 년에 일 점 칠구 명.
응. Generally, we have like two babies by mom or more.
그러니까. 고마워.
But generally, it's like what two baby, it's uh, really normal. And three baby, we start to be a big family.
근데 프랑스는 육아휴직 이런 거 없잖아.
삼 개월만, 응.
삼 개월밖에 없어요. 맞아. 애기 낳아도 여자들 삼 개월이 맥시멈 아니야?
응, 막, 맥시멈인데요.
그 맥시멈이죠?
응. 혹시나 그 쌍둥이 있어요. 그 육 개월 있어요.
아, 쌍둥이.
어.
왜, 왜, 왜? 이제 일어났어?
나도 안아줘.
출산율 우리는 영 점 육팔, 영 점 육팔인데 우리가
You guys need to thank me. I'm making Korea great again.
저희가, 저희가 평균 출산율 올렸습니다.
That's
영 점 영영이 퍼센트.
that's that's the future of Korea.
오요요요요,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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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So we need to care a lot for them, that they are future of Korea.
아.
Anyway, so we start talking about divorce because I saw so many international couple who got divorced on YouTube. So I was just having some thought about it.
음.
So I just feel sorry for them when uh, whatever the reason is.
음. 음, 음, 음.
I guess divorce is never like some easy subject.
For sure.
So anyway, let's uh, pray we never get divorced.
네.
To all the couple over there, I wish that you can fix problem if you encounter any of them.
음.
Anyway, guys, we need to care about this baby who wake up. So we're gonna see you in the next video. 안녕.
Divorce is not the only answer.
안녕이 아니라 너무
Be patient.
음, communication.
마려워.
Communication.
음.
Yeah.
안녕.
Alright, guys. 이설이도 안녕.
이설이 기분이 안 좋아요.
이설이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laughs>